얘들아, 안녕. 화요일도 잘 보냈어? 벌써 세 번째 이야기야. 오늘도 멋진 예수님 이야기 함께 들어볼래? 여기는 예루살렘 교회. 저기 헌금 상자가 보인다. 나는 서기관. 누가 헌금을 얼마나 하는지 내가 다 보고 있지. <laughs>
으쓱 으쓱, 나 부자. 헌금을 이렇게나 많이 하지.
나도 부자. 주머니가 아주 무겁구만. 헌금 좀 해야겠어. 내가 최고지. 얘들아, 저 사람들 완전 잘난 척쟁이잖아. 완전 이상해. 살금살금 조심조심. 나는 돈이 별로 없는데. 하지만 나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걸. 하나님, 적은 돈이지만 제 모든 것을 드려요. <gasps> 얘들아, 저기 아주머니는 주머니에 동전이 두 개뿐인데 두 개를 다 드렸어. 진짜 대단하다. 어? 예수님!
저 부자들은 커다란 주머니, 많은 동전 중에서도 아주 조금을 떼어 헌금을 드리면서도 잘난 척만 하더구나. 저 아주머니는 자기가 가진 전부를 다 드렸단다. 그러니 저 아주머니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많은 헌금을 드린 것이다.
얘들아, 그거 알아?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지만 예수님은 마음을 보셔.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지, 마음속 깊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대. 가진 게 많지 않아도, 멋지게 생기지 않았어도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을 드리면 예수님은 다 아신다는 거야. 그럼 우리 마음을 다 보시는 예수님께 나는 마음속에 예수님 사랑만 꼭꼭 담아야겠어. 우리 예수님께 진짜 마음만 드리자. 예수님 사랑해요. 사랑해 얘들아.